예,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오늘 아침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433장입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간악한 마귀 날 꾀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또 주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마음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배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앞으로 더 나아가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어떤 시험, 어떤 어려움에 빠지든지 우리를 지켜보하여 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에스더 3장 7절에서 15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하수에로 왕 제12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곧 제비를 뽑아 12째 달 곧 아달월을 얻은지라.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민족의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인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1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이다 하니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은은 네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느니 너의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하더라. 첫째 달 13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만의 명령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곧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니라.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12째 달 곧 아달월 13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아멘. 예, 어제 이어져서 드디어 하만이 자기의 계략대로 이 유다인들을 죽이기 위한 제비를 뽑습니다. 아마 유다인을 죽이기 위한 그 날짜를 정하기 위해서 점을 쳤던 것 같습니다. 제비를 뽑는 제비를 뽑다 하는 이 히브리어의 원어가 부르입니다. 이것이 부림으로 부림절의 기원이 되는 그런 단어가 되겠습니다. 오늘 이 날을 하만이 점을 쳐서 이 유다인을 죽이는 날로 뽑았는데 그것이 12째 달 곧 아달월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날을 뽑아서 그날 하루 동안에 유다인들은 다 진멸하고 그의 재산들을 다 탈취하라고 이러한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이러한 법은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그가 왕에게 이 유다인들을 죽이도록 왕에게 참소하는 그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타났는데 그 핑계, 그 이유를 유다인의 법률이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법과 달라가지고 왕의 율법에 반하기 때문에 그것을 가만두면 안 되고 왕에게 아무 이익이 없기 때문에 그 민족을 멸하는 것이 좋겠다. 그 비용으로 자기가 은 1만 달란트를 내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아무 생각 없이 하만이 하고자 하는 대로 그 일을 하도록 허락하고 심지어 하만에게 그 탈취한 재산을 임의로 처분할 수 있도록 하는 권한까지도 그에게 허락해 줍니다. 하만이 이러한 왕의 허락을 받아가지고 그 즉시 왕의 서기관들을 모아서 이 조서, 즉 법을 만들어서 왕의 반지로 인칩니다. 이렇게 조서를 꾸미고 인친 이 법은 왕이라도 변개하지 못하는 것이 그 페르시아 지역의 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뒤에 살펴볼 때에 왕이 모르드개에게 내가 한번 내린 조서에 대해서는 변개, 즉 취소하지 못한다 하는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만은 거짓말과 또 돈으로 왕의 마음을 사고 유다 민족을 죽이기 위한 법을 만들어서 전국에 반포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집행하는 날을 아예 점을 쳐서 그 날을 지정합니다. 아달월 13일 하루 동안에 그 일을 하도록 합니다. 그러고 나서 하만은 아하수에로 왕과 앉아서 함께 즐깁니다. 먹고 마셨다. 그런데 이 법이 온 전국에 특히 수도인 수산성에도 다 이 법이 반포되자 수산성이 어지러웠다라고 오늘 말씀을 마치고 있습니다. 수산성이 어지러웠다 할 때에 이 어지럽더라는 것은 나보카라는 말인데 이 말이 수동형입니다. 이 말의 뜻은 어찌할 줄 모를 만큼 민망하거나 염려스러운 일이 있어서 안절부절하는 그러한 동작을 이야기한다고 뜻하는 그런 단어가 되겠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 법 자체가 페르시아 사람들, 일반 사람들이 볼 때에 참 뭐라고 이야기할 수 없을 만큼 민망스러운 그런 일이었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지요. 또한 유대인들에게는 어떻겠습니까? 이 법이야말로 그들의 죽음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공포에 사로잡혔을 것입니다. 민망한 정도가 아니죠. 또 이 법을 보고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즉 유대인들을 싫어하고 또 이 유대인들을 죽이고 싶었던 그런 이교도들은 아마 기뻤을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을 다 없애자. 그들이 그 없애고 그 재산을 탈취한다니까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이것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이렇게 세 종류의 사람들이 뒤섞여서 이 나라 전체가 평안하지 못했다라는 표현을 어지럽더라는 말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은 그것을 기뻐하는 악의 무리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 원수들이 있죠. 또 그 사실을 제3자적인 입장에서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이 바라볼 때에는 그 사실이 정말 민망스럽고 부끄럽고 정말 뭐라고 말할 수 없는 그런 일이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즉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떠한 시험과 어려움과 환란이 우리에게 닥쳤을 때에 우리가 어떠한 믿음의 자세로 사느냐에 따라서 그것 때문에 기뻐하는 자들이 있고 그것 때문에 민망해하는 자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당사자들이야 말할 거 없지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감당한다는 것은 그만큼 어렵고 힘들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는 죄의 유혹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송처럼 우리에게 간악한 마귀가 우리로 하여금 나를 미혹시키는, 그래서 죄에 빠뜨리는 겁니다. 우리의 허영심이나 우리 속에 있는 그 추한 생각들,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넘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죄에 빠지게 되면 얼마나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어지럽겠습니까? 민망하겠습니까? 원수들은 기뻐 날뛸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속에 죄가, 우리 속에 이 미혹이 싹 틀 때에 우리는 날마다 주 예수 앞으로 더욱더 다가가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우리에게는 저 하늘나라를 향한 그 믿음의 소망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정말 주 예수 앞으로 더 다가서는 그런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께서 주시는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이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시편 123편에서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시편 121편 4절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아멘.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우리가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